파밍 포인트가 굉장히 조그만 지금 집단지다 보니까
오, 부스스!
자, 의도치 않게 완숙이 돼서 자, 완숙을 만들어서 먹을지 반숙을 먹을지.
자, 와요. 달걀 깨지는 소리
자,
네, 자 이번에
들립니다.
들어옵니다.
똑같은 상황이에요. 어이구!
난리 났어요.
아, 이 싸움은 싸움 구도가 너무 불리해요.
네, 그래도 아직까지 역으로 아니,
근데 아 설마 MVP 아가!
완숙의 반격! 완숙의 반격!
아니, 네 반숙.
반숙의 반격!
오!
자, 그리고 광동대 고엔고의 대결.
아, 창고단지 이쪽도 굉장히 인기가 많거든요. 루니 선수를 지금 투입을 하면서 로테이션을 기용을 했는데 이대로 무너지면 단 한 개 매치밖에 남지 않습니다.
아, 무너지네요. 고엔고 16위 탈락.
위쪽으로 올라갈 만한 팀들 다 그냥 잡아내면서 좀 끌어내릴 생각인가요?
자,
자,
위키드가 마지막까지 또 생존할지.
난타전이에요. 난타전. 야,
그래도
오!
위키드!
위키드가 이거
빼먹어야지.
써니사이더 초반 반격은 좋았지만 아, 괴로워요.
위치는 찍혔어요. 성광에 수류탄에 그래도 지금
아, 다민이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기장이 바뀝니다. 와!
오,
물반 땅반.
어이구 물반.
지금 자기장의 승부수를 던지는 겁니다.
자, 지금 엉켜요, 엉켜요.
그래서 네, 이거는 지금 라이딩 샷으로 잡는 것보다는 무조건 들어가는 걸 신경 써야 돼요.
그렇죠.
와, 다나와 과감하게 들어왔고 막내 기절. 면 이그라울스도 남쪽에서 크게 돌아서 자리 잡고요.
자, 노네임 노네임 노네임! 이거 들어오는 거 무조건 완벽하게 수비해내야 됩니다.
그렇죠.
자, OPGG도 갈 길 바쁘거든요.
야, 노네임!
제압까지 기절.
오!
자, 정세 독도 규현 혼자 남았어요.
와, OPGG 탈락.
와! 광동 프릭스가 위치한 이 집을 기준으로 자기장이 많이 좁혀졌었는데 이거 물이 광동 프릭스의 창고 쪽으로 붙이는 판단까지 생각해 볼 수 있었어요.
오!
근데 이쪽에 버티는 것은 가능한 위치긴 하거든요.
아, 멘털 기절.
이거 근데 좀비처럼 살아나야 됩니다. 계속 살려주면서 어떻게든 버텨야 돼요. 그런데 이 수류탄!
수류탄 하나 더 날아와요. 살릴 수 있는 타이밍이긴 한데 EM텍 스톰엑스가 수류탄 작업을 하러 접근합니다.
기블리 스포츠 점수 부족합니다. 이거 무조건 킬을 더 가져간다는 생각으로 싸워야 돼요.
네. 에더 기절이고 헤븐도 기절. 에더 확킬이네요.
자, 스텔라 그로자거든요.
네.
가두는 플레이를 하고 있는 기블리 입장에서 막아야 되는데 스텔라의 기세가!
아, 제프로카까지.
예! 이러면 혼자 아닌가요?
네. 아, 기블리 큰일 났습니다.
아! 오?
자, 근데 EM택을 또 잡아낸다면 마루 게임이 몰라요. 자, 야차가 외곽에서 기절록을 계속 올려주고 있는데 아, 승용 확킬입니다.
자, 이거 수류탄 괜찮은데요.
야, 마루 게이밍.
이엠텍 탈락!
외곽에 오랫동안 머물면서 노네임을 때리긴 했지만 결국에는 본인들도 똑같은 입장이 됐죠.
아, GNL은 점수가 좀 많이 부족합니다. 수류탄.
아하. 그래서 다나와 e스포츠가 지금 마루 게이밍을 기절시키고 기절시켰죠?
오, 네.
저 디락스 기절이에요.
<laughs> 네. 얘기하자마자 바로.
네. 기절시키고 어떻게든 저쪽으로 풀어.
오!
오!
달려야죠.
다나와 가나요?
네.
무조건 달려야죠.
왜냐면 다나와 e스포츠 저 자리가 차량을 지킬 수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뭔가 의도적으로 기절을 시키려는 듯한 움직임을 보여줬었는데,
오! 살루트가 서울을 쐈어요. 자, 프렌드 쉴드 해주고요.
이거는 네.
아, 야차가 가지고 한 점 더
야차!
아!
가져갔습니다.
뒤에서 광동 프릭스가 쏠 수 있는 거 생각해야 됩니다.
네.
젠지.
자, 스피어 수류탄 날아갑니다. 이 타이밍에 마루 게이밍은 포인트 계속 올리고 있는데 수류탄!
어우!
하나 더요. 두 개 더 와요.
자, 광동이 쏘는 거 생각해야 돼요.
자,
자, 광동 쪽에서 샷이 오기 때문에
젠지 빠르게 빠르게 밀어야 됩니다.
자, 다민 확킬.
푸시해야죠.
그렇죠.
광동도 나오고 있어요. 베로니카 세븐 정리.
크게 욕심내지 않고 있고요.
자,
마루 게이밍 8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오, 민우다 기절.
오!
자, 담원기아 언더.
아!
오!
이글아울스 그냥 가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자, 여기서 싸움 길어지게 되면 결국 고고푸시도 이쪽에 개입을 할 수 있는 거리거든요.
네.
마루 게이밍 8위, 이글아울스 9위, 젠지 11위입니다.
네.
아, 네, 마루 게이밍 점수 계속 챙겨요.
아, 확킬을 마루 게이밍이 가져왔어요. 그리고 마루 게이밍 쪽으로 지금 자기장이 기울었기 때문에 저는 그냥 밀밭에 밀입니다.
네.
네, 나는
<laughs>
네, 저는 진짜 아무것도 안 할게요.
밀이다. 네, 밀카샤.
네, 이게 소리 포인트.
아! 젠지 3명 기절.
와!
비상 비상.
와, 끝났습니다.
아, 젠지 마무리.
순식간에 정리됐어요.
광동 프릭스 10kill. 그리고 이글아울스 여기서 순위 점수 한 점 한 점 어유.
네, 저는 숨만 쉴게요. 아, 1kill 중요하거든요.
오! 한 점 가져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이글아울스. 아, 마무리됐어요.
아, 마루게이밍은 무리한 피킹을 통해서 기절만 아니면 되거든요.
어? 아니, 근데 그걸 한다고요?
자, 마루 게이밍 쪽으로 붙여주나요?
근데 그걸 한다고요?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수기 때문에 아, 네.
아, 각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게
이거!
와!
못한다고 얘기했었던 이유가 이거예요.
네.
속도가 안 붙기 때문에 그냥 전멸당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야차 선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자, 여기서 만약에
와! 아!
아, 이엔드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 이렇게 되면 레시케이 선수가 이미 각 선수를 마킹을 하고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자기장 줄어드는 거 기다리면서 받아 먹기만 하면 이거 광동 프릭스 치킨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아, 설마. 아, 활동 범위가 너무 넓어졌어요.
아하, 레시케이 각을 정리했죠. 이러면 디락스만 남아있습니다.
아, 이거는 못 버티겠는데요.
네.
네. 자, 그래도 아하하!
자, 아하! 광동 프릭스!
광동 프릭스!